머리도 아프고요, 가슴도 아프고요, 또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번 병원에 와서 진찰 좀 받아보려고 해요.
박세준님 들어오세요.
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제가 이렇게 뭐 교회에서나 학교에서나 이런 맡은 일들이 많아가지고 교회에서도 뭐 이렇게 뭐 제자 훈련부터 시작해서 구역장, 그다음에 뭐 교회 훈련부 여러 가지 일들, 그다음에 이런 안수집사회, 그다음에 뭐 온 남성의 활동들, 너무 이런 활동들이 버겁고요.
그러시군요.
네.
아, 자 봅시다. 제가 딱 맞는 처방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네.
어떤 처방이 있을까요?
한번.
네.
집사님, 우리 양림교회 여름성경학교로 갑시다.
네, 원장님 같이 가시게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경학교지.
찬양, 말씀,
성경학교지. 성경학교지. 건강하고 활기차게 성경학교지. 성경학교지. 성경학교지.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경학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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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고 활기차게 성경학교지.
생기발랄 성경학교 위대한 선물.
성경학교지. 성경학교지.